화장실제습기 찾고 계시군요. 잘 찾아오셨습니다. 구매팁 3줄 요약부터 제품 추천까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화장실제습기 구매하실 때는 물 닿는 곳에 놓고 쓰실 분들은 방수 등급 높은 제품으로 살펴보시고 화장실 면적에 따라 제습 면적도 체크하시면 되는데, 일반적인 가정의 화장실 경우 일제습량 500ml면 충분합니다. 설치 방식도 확인하시는데 벽걸이형은 공간 효율 높일 수 있고 바닥 설치형의 경우에 이동하면서 작은 방 등 여러 곳 제습 가능하여 활용도 높습니다. 구매 요령과 실사용자분들 리뷰 정리하여 선정한 5가지 상품 추천 시작합니다. 5위는 디셈 워터히포 소형 제습기입니다. 귀여운 화장실 제습기로 작은 화장실용으로 좋고 선반에 올려두면 상당히 이쁘며 다이얼식으로 간단하게 작동 가능합니다. 4위는 바툼 시스템 에어 제습기입니다. 히터형 화장실 제습기로 열풍으로 건조하는 방식으로 겨울에 쓰기 좋고 벽걸이형으로 공간 차지 적으며 디자인 고급스럽습니다. 히터형으로 전력 소모 많습니다. 3위는 에어베리 스마트 화장실 제습기입니다. 공간 활용도 높은 화장실 제습기로 7cm로 얇아서 공간 차지 적고 1년 무상 AS 제공 중이며 IPX4 방수 등급의 저온 제습 기능도 지원합니다. 2위는 듀플렉스 제습기입니다. 대용량 화장실 제습기로 넓은 화장실이나 옮겨가며 쓰실 분들에게 좋고 일제습량 11리터로 빠르게 제습되며 작동법 간단합니다. 제습할 때마다 옮겨 쓰실 경우 귀찮을 수 있습니다. 대망의 1위는 온더스 미니 제습기입니다. 제일 리뷰 좋은 화장실 제습기로 일제습량 일반 화장실에 알맞춤이고 1년 무상 AS 제공 중이며 물탱크 용량 넉넉하고 손잡이 있어서 간편하게 이동 가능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드리고 영상 좌측 하단의 제품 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로 제품 구매 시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